저 수민이 오빠 한번 따라해볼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실기시험 끝나고 정말 홀가분한 마음으로 선생님 댁에 되게 새들이 많은데 새들이랑 같이 <laughs> 놀 겸 선생님도 뵐 겸 조금 많이 떨렸어요. <laughs> 대기실에서 이제 다 같이 연습을 하는데 애들이 잘하더라고요. <laughs> 이번에 스트라빈스키 콘체르토를 했어요. 약간 첫인상은 좀 난해했어요. <laughs> 좀 난해했고 계속 박자표가 바뀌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 메트로놈 맞춰서 연습할 때도 되게 헷갈리는 부분이 많았고 되게 처음 악곡일 때 복잡한 게 좀 많아서 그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되게 재밌었는데 좋았던 데는 약간 다다다다다다다 그 리듬이 계속 나오는 부분이 재밌었던 것 같아요. 팔 이렇게 잡고 있는데 숨을 이렇게 쉬면서 딱 내리려고 하는데 얘가 떨어져가지고 그냥 바로 팍 쳐버렸어요. <laughs> 안 찌그러지게 하려고 정말 노력을 많이 했는데 실기 때 찌그러져서 너무 약간 멘탈 붕괴가 왔어요. 다행히 처음에 두 마디 하고 피아노 간주가 나오는데 그때 약간 정신을 다시 차리고 그다음부터는 실수를 안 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저는 항상 연주 전에 손발이 차가워져서 핫팩이 도움이 안 될 때가 많은데 항상 보온병에 뜨거운 물을 가지고 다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쉬기 전에 항상 물 마시면서 몸을 데피고 <laughs> 이제 체온 유지를 위해서 좀 몸을 많이 쓰려고 하는 것 같아요. 나머지는 비밀이에요. <laughs> 망친 경험은 작년에 처음 봤던 실기시험에서 망쳤는데, 제가 중학교를 이제 선화예술중학교를 나오고 서울예고를 처음 갔는데 이제 많은 환경이 변했잖아요. 근데 제가 약간 적응 기간이 좀 오래 걸려서 좀 안 하던 짓도 많이 <laughs> 하고 좀 막 하다 끝나버려서 제가 그때 <laughs> 39명 중에 35등 했어요. <laughs> 지난번 실기시험 때는 그래도 적응이 좀 되었고 맨 처음 실기시험 봤을 때보다는 그래도 편안한 마음으로 해서 지난번 시험은 그래도 꽤 잘 본 것 같습니다. 저 10등 했어요. <laughs> 제가 2학기 때부터 실기시험 지정곡에 현대곡이 들어가는 걸 잊고 있었더라고요. 시간이 정말 3주라는 시간밖에 없었는데 그때 선생님께서 이제 했던 곡을 해보지 않겠냐고 하셨었는데 제가 이제 그래도 새 곡을 하고 싶다. 그래서 시벨리우스를 준비를 했는데 준비한 기간에 비해서 그래도 등수가 좀 잘 나온 것 같아서. 제가 중2 때 중2병이 와서 저도 힘들었고 엄마도 힘들었고 물론 선생님도 되게 힘드셨을 <laughs> 때였는데 정말 선생님이 레슨비 안 받을 테니까 <laughs> 집에 가서 다시 연습하고 오라고 하신 적도 있고 그때 선생님이랑 되게 많은 얘기를 한 것 같아요. 마음적으로도 힘든 부분이 되게 많은데 그런 거는 시간이 해결을 <laughs> 해주더라고요. 중2 때 정말 너무너무 약간 실력도 안 늘고 물론 연습도 많이 <laughs> 하기 싫었던 때였고 그래서 좀 힘들었는데 그때 제일 중요한 게 대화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부모님과의 대화는 <laughs> 별로 없었는데 그때 정말 선생님이랑 많은 대화를 하면서 뭐 털어놓을 것도 털어놓고 그래서 극복해내갔던 것 같아요. 처음에 선생님한테 배운 거는 2015년 9월 말? 10월?
쯤이었는데 차마 눈 뜨고 <laughs> 볼 수 없을 정도로 <laughs> 그때 제가 예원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선생님께서 하셨던 말씀이 너 예원 어디 간다고? <laughs> 그 말씀이 정말 기억에 남는데요. 기본기가 정말 부족했는데 선생님께서 되게 기본기를 자세하게 되게 이해하기 쉽도록 되게 잘 알려주셔서 많이 늘은 것 같습니다. 이제 선화에 처음 입학했을 때 제가 너무 못했고 좀 되게 거의 꼴찌로 들어갔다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중학교 2학년 때 성적이 한 11등부터 7등, 그다음에 5등 이렇게 올라가다가 중학교 3학년 때 제가 1등이라는 숫자를 봤어요. <laughs> 그때 엄마한테 먼저 전화를 안 하고 <laughs> 선생님한테 먼저 전화를 해서 정말 펑펑 울면서 선생님 저 1등 했어요!
오케이. 아까랑 뭐가 달라? 여기는 아까는 내가 주요 화성의 비브라토를 해주라고 그랬잖아. 여긴 주요 음들의 격음들이 붙어.
네.
보이지? 그게 다른 점이야.
제가 제 친구들한테 저희 클래스 얘기하면은 정말 다들 저희 클래스에 들어오고 싶어 하는데요. 저희 클래스가 정말 다른 클래스들과는 다르게 선생님이 이제 모임도 되게 많이 하고 또 선생님도 되게 유쾌하고 재밌으신 분이어서 이제 예전에 캠프 갔을 때도 저희끼리 파티를 정말 많이 <laughs> 했거든요. 9박 10일 동안 한 4번은 저희끼리 만나서 파티도 하고 열심히 할 때랑 즐겁게 놀 때랑 선생님이 정말 <laughs> 그리고 저희 클래스는 되게 선생님과의 유대관계도 좋고 그다음에 제자들 간의 유대관계도 되게 좋단 말이에요. 선생님께서 항상 하시는 말씀이 이제 음악을 함께 하는 거라고 항상 말씀을 하시거든요. 우리끼리 경쟁하고 서로 간에 질투도 하고 약간 그럴 수 있는 상황에서 저희는 좀 더 이제 서로를 응원하고 그리고 좀 더 잘 할 수 있게 힘이 돼주는 약간 그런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또 얼마 전에 저희끼리 이제 캠프를 연 적이 있는데 저 처음으로 그때 캠프에서 밤새서 놀아봤어요. <laughs> 근데 저희 클래스는 되게 성실하시고 되게 열심히 하시고 그런 분들이 정말 많으신데 선생님이 되게 연습할 수 있는 시간이 되게 많아졌어요. 근데 그 시간을 흐지부지 보내지 않고 이제 되게 체계적으로 연습을 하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저는 주로 찬송가를 많이 듣는 편인데 내가 주인 삼음이라는 찬송가인데 저는 제가 하는 곡을 제일 많이 듣는 것 같아요. 지금은 안 들어요. <laughs>